안녕하세요. 마마루시아입니다. 모두 잘 지내셨나요? 우리 가족은 최근에 셋째가 태어나고 오 인 가족이 되면서 잠자리에 대한 고민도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아무래도 인원이 많아지다 보니까 아이들과 함께 쓸 매트리스나 토퍼 같은 게 좀 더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사실 기존에는 안방에 엄마 아빠용 침대가 있고 또 아이들하고는 거실에서 그냥 이불을 펴서 다 같이 재우고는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거실이 좀 많이 지저분해 보이기도 하고 또 제가 침대 생활을 오래 해서 그런지 바닥에 아이들과 함께 누워있다 보면 허리도 많이 베기고 좀 불편하더라고요. 원래 그래서 이사 오기 전에는 아이들 방 바닥에 매트리스를 하나 깔아서 같이 생활하기도 했었는데, 일단 아이들과 같이 쓰다 보니까 이염도 굉장히 많고 세탁이 쉽지가 않았고요. 또 부피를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 무거워서 제가 혼자서 이동하기도 어렵고 해서 이사 오면서 그 매트리스는 아예 처분을 하고 왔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차라리 토퍼를 써볼까 싶으면서도 또 토퍼도 너무 얇으면 바닥면이 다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또 매트리스를 사야 되나 이런 고민이 들던 중에 프로젝트 슬립이라는 브랜드의 퍼펙션 토퍼라는 제품을 알게 되었는데요. 이 퍼펙션 토퍼는 약 십이 센티미터의 두께라서 매트리스와 토퍼의 중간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번에 직접 사용해보니까 좋은 점이 정말 많아서 후기 영상을 한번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마 이지야 티비.
우선 제품이 이렇게 안전하게 잘 배송되어 왔고요. 이 퍼펙션 토퍼를 만든 프로젝트 슬립이라는 브랜드는 서울시와 공동 기획하여 서울시 매트리스라고도 불리는 프로젝트 슬립 매트리스를 제작한 브랜드라고 하는데요. 오늘을 휴식하고 내일을 꿈꿀 수 있는 숙면 기본권을 지켜주는 고마운 브랜드랍니다. 이 퍼펙션 토퍼가 아까 두께 십이 센티미터로 매트리스와 토퍼의 중간이라고 했는데요. 그만큼 바닥 맞춤형으로 설계가 된 프리미엄 토퍼라서 어느 자세로 있어도 딱딱한 바닥이 느껴지지 않고 정말 좋은 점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토퍼임에도 불구하고 삼중으로 된 레이어에 풍성하고 탄탄한 지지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 이 피부와 가장 가까운 최상단에는 통기성이 뛰어나고 쾌적한 클라우드 폼이 들어가 있고, 이 중간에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항균력을 가진 항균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하단에는 지지력이 좋은 웨이브 서포트 폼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해요. 그래서 몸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풍성한 쿠션감의 고밀도 클라우드 메모리 폼이 푹신함과 탄탄한 지지력을 동시에 느낄 수 있도록 해주고요. 항균력으로 진드기 등의 서식도 막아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퍼펙션 토퍼는 인체공학적 설계가 되어 있는 토퍼이기도 한데요. 아까 마지막 하단에 들어있다고 했던 이 웨이브 서포트 폼은 서포트 존과 웨이브 존이 교차로 이루어져 있어서 무게가 쏠리는 머리, 허리, 엉덩이 부분은 단단하게, 그리고 비교적 가벼운 어깨나 다리는 부드럽게 감싸줘서 온몸을 빈틈없이 받쳐주는 파이브 존 토퍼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직접 이렇게 누워봤을 때도 정말 푹신하면서 탄탄해서 마치 고급 침대에 누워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화이트 컬러의 커버가 시중 커버에 비해서 두 배 이상 두껍고 튼튼해서 관리하기도 편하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컬러감과 패턴이라서 어느 방에 놓아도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사용하다 보면 바닥면이 이리저리 많이 밀릴 수가 있는데 이 퍼펙션 토퍼의 아랫면이 미끄럼 방지 커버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바닥에서 밀리지 않는다는 점도 참 좋더라고요.
엄마 이지야 티비.
오늘 이렇게 요즘 우리 가족이 정말 잘 쓰고 있는 프로젝트 슬립의 퍼펙션 토퍼라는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사실 잠자리가 편안해야 가족들 모두 컨디션이 확실히 더 좋은데 이 퍼펙션 토퍼는 확실히 누웠을 때 몸이 착 감기는 느낌도 들고 굉장히 편안하더라고요. 사실 그리고 저는 아이들하고 같이 쓰는 제품들은 항상 가장 먼저 신경 쓰는 게 바로 유해물질 여부인데요. 이 퍼펙션 토퍼는 세계 안전 기준에 맞는 전문 설비와 고급 원료를 사용해서 라돈이나 유해가스 배출 걱정이 없어서 더 믿을 수 있고 안심하고 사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과 사용하더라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의 적당한 두께라서 혹시 자다가 떨어지더라도 많이 위험하지가 않아서 정말 좋았고요. 그리고 확실히 매트리스보다는 훨씬 가볍고 세탁 가능하니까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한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혹시라도 우리 가족처럼 토퍼를 살지 매트리스를 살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고요. 오늘 제 후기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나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생기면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마마 이지야 티비. 엄마 이지야 티비.